나의 수능 생활은 거울? 거울이요. 저는 여기서 삼반수 해가지고 이번에 이화여자대학교 의과대학 들어간 최정현입니다. 그래도 제가 오전 수업을 별로 안 좋아해서 그래도 다 11시에 시작하게끔 맞춰서 <laughs> 일찍 끝나는 날은 5시에 끝나고 늦게 끝나는 날은 한 6시 반 정도에 끝나요. 뭔가 필수 수업들이 일단은 좀 시간표가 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필수 수업만 넣어도 공강이 사라지더라고요. 그래서 실패했어요. 공강 만드는 거. 사실은 제가 이게 성적에 맞춰서 학교를 가고 그냥 거기서 적응을 잘 하면은 굳이 수능을 한 번 더 안 봐도 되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제가 경영학과를 갔었거든요. 그래서 수업을 들었는데 너무 재미가 없고 관심 있는 분야도 아니었어가지고 삼반수로 결심을 한 것 같아요. 두렵다기보다는 제가 재수 때 그 2수능이 국어가 되게 어려웠는데 그것 때문에 좀 뒤에 과목을 많이 망친 느낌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거를 만회하고 싶은 마음이 좀 있었는데 그래도 다시 재수, 아니, 그러니까 삼수하니까 그 기회를 얻게 됐다는 기쁨이 더 컸던 것 같아요. 두려움보다는. 사실은 처음에 반수반 개강했을 때는 여기 말고 제가 재수할 때 다녔던 학원을 갔었어요. 근데 이제 거기는 수업이 다 필수적으로 들어야 되고, 그리고 좀 이렇게 되게 뭔가 경직돼 있는 느낌이 많이 강했거든요. 이렇게 시스템도 되게 엄하게 되어 있고, 그래서 한 달 정도 다니다가 아, 도저히 너무 한계가 온 것 같아서 이제 학원을 다시 알아보다가 여기가 이제 시간표도 마음대로 구성을 할 수 있고 좀 약간 맞춤식으로 해주는 느낌이 들어서 이제 여기를 선택을 했고, 또 사실은 독서실이나 이런 방법들도 있잖아요. 근데 그거는 제가 너무 해이해질 것 같아서 아무래도 오전 시간대 이제 단과 학원들도 없고 이러니까 오전 시간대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재종 학원이 좋은 것 같아서 그래서 재종을 다닌 것 같아요. 일단 전체적인 분위기도 되게 깔끔했고 제가 이제 첫날에 아마 자리를 선택을 했는데 그때 좀 감동받았던 게 자리 옆에 옷장이 있어가지고 거기다가 옷 수납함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의자에 옷을 안 걸어도 되잖아요. 그래서 그게 제일 편했던 것 같아요. 자유롭게 할 수 있는 도서관처럼 생긴 그 공간도 되게 좋았어요. 네.
아무래도 이렇게 계속 같은 데서 공부를 하면 좀 질릴 때도 있고 약간 그날따라 집중 잘 안 되는 그럴 때도 있잖아요. 그때마다 좀 약간 환기 분위기 좀 바꾸는 느낌으로 좀 1시간, 2시간 가서 공부하고 이러면은 그래도 집중은 좀 잘 됐던 것 같아요. 그 가운데 약간 가운데 식물 같은 거 있는 데서 공부했어요. 약간 그 재수를 했을 때, 그러니까 두 번째 수능을 봤을 때 국어 시험 보고 멘탈이 많이 흔들렸었잖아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실수를 엄청 많이 해가지고 두 번째 수능을 망쳤었는데, 그래서 삼수를 결심하면서는 일단 나를 믿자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 두 번째 수능에서 국어를 망쳤다고 했는데 사실상 채점하고 막 100분이나 표점 나온 거 보니까 사실 그렇게 망친 것도 아니었거든요. 그래서 국어는 괜찮은데 오히려 다른 과목이 멘탈이 깨진 채로 봐서 더 심각한 상황이었어서 그래서 삼수 때는 그 실수는 반복하지 말자는 마음으로 일단 나는 잘하는 사람이고 이제 성공을 할 사람이다 생각을 하면서 좀 스스로 세뇌를 시켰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약간 정말 아 이거는 못 이길 것 같다 이런 고비가 올 때도 있었는데 그때는 이제 약간 제가 MBTI가 N이거든요. 약간 상상을 잘해요. 그래서 미래에 성공한 시점에서 지금을 돌아봤을 때 어떤 말을 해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좀 스스로를 격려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일단은 스스로를 많이 믿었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내가 어떤 선택을 하든 나는 나를 믿는 무조건 내 편이다. 이런 생각을 했으면 좋겠고, 그리고 뭐 이제 과가 잘 안 맞는다거나 이런데 남들보다 뭐 재수하면 남들보다 늦어지는 거 아닌가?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솔직히 지금 엄청 수명이 길어지고 있잖아요. 그래서 뭐 1, 2년 늦는 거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 생각하고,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했으면 좋겠어요. 지금 저희 과에도 정말 나이대가 엄청 다양하니까 괜히 막 늦지 않나? 막 이런 고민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제가 성적이 좀 약간 안정적이지는 않았어서 막 어떤 날은 되게 잘 봤다가 어떤 날은 못 봤다가 이런 게 좀 심했는데 이제 그때마다 그냥 아, 나의 원래 실력은 뭐 40점대 후반인데 실수를 몇 개 했네 이렇게 하면서 이제 나의 실력을 어떻게 하면 보여줄까? 이런 식으로 고민을 하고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하는 실력이 있잖아요. 그게 아직 안 나온 거라 생각을 하고 내가 부족하다고 생각을 안 했어요. 그냥 아, 상황이 안 좋았거나 체력이 안 좋았거나 단지 다음번에는 내 실력을 한번 보여주자 이런 마인드로 좀 너무 일희일비하지 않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.
일기? 일기를 썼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꼭 거창하게 쓰지 않아도 이제 그러니까 메모장 같은 데라도 공부하다가 힘든 감정이 들었을 때 그거를 그냥 넘기는 거랑 글로 한번 표현하고 넘기는 거랑 좀 다른 것 같아요. 물론 그걸 누구한테 보여주고 공감하고 막 나눌 건 아니지만 한번 글을 쓰고 읽는 것만으로도 약간 힐링이 됐던 기억이 있어서 일기 쓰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냥 막 두세 줄이라도 상관없으니까 그냥 감정 정리하는 차원에서 하는 건 괜찮은 것 같고, 이제 안 했으면 좋겠는 거는 너무 친구 관계에 집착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어차피 그러니까 제가 이번에 삼수를 하면서 느낀 건데 연락을 할 친구는 수능을 끝나도 연락이 오고 안 할 친구는 어차피 안 와요. 그래서 그러니까 그냥 뭐 얘는 왜 나한테 연락 안 하지? 뭐 아니면 얘가 내가 삼수나 재수한다고 연락 끊었다가 얘가 날 손절하면 어떡하지? 뭐 이런 걱정은 안 하고 그냥 본인한테 집중을 했으면 좋겠어요. 나의 수능 생활은 거울? 거울이요. 약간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을 좀 많이 가졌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재수를 실패를 했던 이유도 스스로를 못 믿어서 시험 망했다고 생각해서 멘탈이 깨진 거였고, 그리고 삼수할 때는 물론 국어 시험이 쉽기는 했는데 그래도 아, 나 이 정도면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 이러면서 약간 시험 보는 내내도 좀 계속 스스로 괜찮다, 나 믿는다 이러면서 세뇌시켰던 것 같거든요. 그리고 삼수하면서도 힘든 시간들 좀 이렇게 친구한테 털어놓거나 이러기보다는 아까 얘기했듯이 그냥 뭐 일기 쓴다든가 아니면 그러면서 생각 정리하고 감정 정리하고 이러면서 보냈기 때문에 어쨌든 저를 제일 잘 아는 건 저니까 저랑 그렇게 잘 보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거울이 떠올랐어요. 이제는 좀 이제 좀 주위 사람들이랑 좀 새롭게 친해지는 시간도 갖고, 그리고 어쨌든 아직은 예과니까 좀 이렇게 재수 삼수하면서 좀 억누르고 살았잖아요. 그래서 좀 밝게 <laughs> 발랄하게 <laughs> 살아보려고 해요. 짧지 않은 기간 동안 정말 수고 많았고 앞으로도 잘 부탁해.